자, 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주어진 요구사항에 따라 부가가치세 신고서 및 부속서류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일 번 다음 자료를 보고 이천십구 년 제일 기 예정 신고기간의 수출실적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수출실적 작성 명세서인데 영통상사에 판매했고 대미상사에 판매를 했어요. 이거는 첫 번째는 이제 직수출에 해당이 되고요. 이제 메인 매출 전표에 이제 수출로 해서 이제 합니다. 수출해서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선적일, 그러니까 선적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보고요. 예외적으로 이제 환가가 이제 빠른 경우에는 이제 그 환가일로 해서 봅니다. 그러니까 즉, 네, 미리 돈은 받았는데 환가를 하지 않으면은 그냥 선적일 기준으로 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결제 금액, 그러니까 수출 시점 명세서에 이 금액 작성하는 란에 금액 작성하는 란에 결제 금액으로 해서 이제 입력을 합니다. 요 세 가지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출 명세서는. 자, 그래서 이제 어디를 봐야 되냐? 자, 어디를 봐야 되냐면은 이제 첫 번째는 어디냐면은 요거 결제 금액을 봐야 되고요. 두 번째는 일월 이십일자 이거를 봐야 되고요. 그 다음 밑에 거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일월 이십일자는 결제 금액이 지금 십만 달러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십만 달러에서 얼마? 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즉 선적일 날짜가 일월 이십일이기 때문에 구백팔십 원을 해서 입력을 하고요. 요거는 현재 지금 하나로 지금 적혀 있기 때문에 그냥 사천오백만 원만큼 그냥 입력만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십만 달러에 구백팔십 원만큼 해주고, 요거는 그냥 하나로 사천오백만 원만큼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일월 이십일 이고요. 이거는 뭐 굳이 뭐 얘기할 게 없어요. 이미 얘기할 건 다 얘기했어요. 얘기할 건 다 얘기했고 바로 수출 시점 명세서에 작성하겠습니다. 자, 수출 시점 명세서에 자 보시면 일에서 삼월달 아까 일기 예정, 일기 예정했습니다. 자, 신고 번호는 뭘로 적냐면은 이 신고 번호는 이걸로 적습니다. 신고 번호는 이걸로 적습니다. 자, 신고 번호 사일칠 오칠 일칠 공오 공육일일 엑스. X는 대변, 아니다, 대, 대문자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선적일자는 아까 얘기했듯이 일월 이십일, 통화 코드는 유에스 달러. 자, 환율은 얼마냐면은 지금 십만, 아니다, 예, 십만 달러, 아니다, 십만 달러가 아니고 일월 이십일에 원화에 대한 환율 구백팔십 원, 외화가 십만 달러입니다. <coughs> 자, 거래처 코드는 영통상사입니다. 아, 제가 목이 걸려서요. 자, 그 다음 대미상사 넣어주면 되죠.
X입니다. 자, 이거는 케이알더블유입니다. 자, 이거는 일로 해주고요. 외화는 사, 사천사백오, 사천오백만 넣어줍니다. 결제금액 사천오백만 넣어줍니다. 그 원화는 이제 사, 사천오백만 나오고요. 요거는 대미상사로 해서 입력해줍니다. 그래서 입력해줍니다. 어, 여기에 이제 어, 신고 금액은 안 넣고요. 원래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선적 금액 넣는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선적일은 이제 일월 이십일이었고, 이제 결제 금액으로 해서 이제 넣어주면 됩니다. 거래처 코드는 상대 수출한 회사, 영통 상사와 대미 상사입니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딱히 뭐 얘기해 드릴 건 없습니다. 뭐 주의사항도 없고, 제가 얘기할 거는 제가 다 얘기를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이러한 문제가 나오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